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날씨가 시원하네요.
네, 괜찮아요.
네, 요즘에 또 비가 며칠 안 오는데 어, 낮에는 좀 더운데 아침 저녁으로는 또 좀 시원해요. 네, 타세요. 여기 여기. 네, 맘마씨도 도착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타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노스다곤의 제일 큰 마트 필론 시티마트에 가서 만 원으로 세 명이서 밥을 먹을 수 있는지, 그리고 또 만 원으로 얼만큼 장을 볼 수 있는지 만 원 챌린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네.
<laughs> 네, 그래요. 가봐요.
네.
네. 오, 꽃 파는 아가씨 없어졌네요 오늘. 아, 있어 있어. 어, 여기 파고 있어요. 그죠? 네. 맘마씨 어디 아팠어요?
네? 제가 밴
နော်
배나니 가나요?
네?
ကောင်းပါပြီ
지금 괜찮아졌대요, 할머니.
아, 어디 뭐 마음이 아팠어요?
ဟုတ်ပါဘူးပြင်ပန်းပါ
음, 몸이 피곤했어요. 그래서 말로 해도
아, 그래요? 왜 뭐 했는데 피곤했어요?
ငါပြီပွဲတော့ပါဘူးနှစ်ရက်ဆို
그 아버지 그 인형 네, 이 주년에 네.
아, 아버님 그 일 년 제삿날 때문에.
네네네네.
아, 그래서 피곤했구나. 아이고.
ကောင်းပါပြီ괜찮아요.
어, 가요.
가봐요.
ဒီမကောင်းအဒီရောကကြီးတယ်
병원이 여기 노스다곤에 있는 필론 병원이거든요. 근데 엄청 커요. 그죠? 어, 여기 아직 카페 오픈 전이구나. 야, 카페도 있고요. 가볼게요. 맘마씨 이 번 해야 돼요, 이 번.
네네.
음.
지금 가요.
네. <laughs>
네, 네, 네,
어, 여기 뭐 에이티엠 기계도 있고요. 안에 이렇게 편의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식당 가죠. 그죠? 오. 어, 아직 시간이 오픈 전이에요. 근데 여기 웬만한 음식들은 다 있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좀 맛있는 음식점들은 여기 다 들어와 있어요. 체인점들이.
တုံကင်အမှတ် ဒီ သုည သုည သုံး ငွေရှင်း ကောင်တာလေးသို့ကြွပါရှင်။
여기는 약 타는 곳입니다.
그래서 맘마씨, 아버님 일 주년 제사는 잘 지냈어요?
네.
어, 그래요. 여기는 어떻게 해요?
ဒါကြောင့်ဘုန်းကြီးဆွမ်းကပ်တယ် ဘုန်းတရားနာတယ်ဘုန်း ကြီးဆွမ်းကပ်တယ်ပြီးတော့အိမ်ကိုလာတဲ့ဧည့်သည်တွေကျွေးတယ်အဲ့လိုပေါ့ပြီးတော့ နောက်ကျဘေးနားအိမ်တခြားအိမ်တွေမှာလိုက်ပြီးတော့ဝေလိုက်တယ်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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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스님들이 집에서 오시고 그렇게 식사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손님, 그냥 일반 손님들이 사람들이 와면 또 식사 준비해주고 그리고 만만 집은 또 집 주변 집들이에도 그 식사는 나눠줬어요.
네. 네. 아, 그 음식을 맘마씨랑 어머님, 그리고 맘마 동생?
ဘယ်သူကအဲ့စားရပဲပြင်လာလဲ ဘယ်လို ဟင်းချက်တာ အေးအတော် ရယ်
အကုန်လုံးငါ အတော် ရပါတယ် ဝိုင်းပြီး တော့အကုန်လုံးဝိုင်းပြလာပြီးတော့ဝိုင်းလုပ်ပေးတယ်လူရှိတယ်အဲ့ လိုမျိုး
อืม อืมနေရော
အဲငါတို့လည်း
어, 그렇게 음식을 다 하는 거예요?
မမတော့ 그렇게 뭐 분위기 좀 아, 노래 입에라
ငါတို့အမျိုးတွေအမျိုးတွေကများတယ် ငါတို့ငါအဖေနဲ့တ ငယ်တိရသူတွေကများတယ်အဲ့တော့သူနဲ့ငါအဖေနဲ့ခင်တဲ့သူတွေကအဲ့လိုမျိုးလာပြီးလုပ်ပေးရတယ်ရှိတယ်
음, 그렇게 뭐 친척들이 더 많이 없고요. 그리고 그 아버님의 옛날에 뭐 친구들이 와서 도와주고 그렇게 다 도와줬대요.
아, 음식을 그러니까 많이 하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네.
근데 음식은 보통 맘마씨랑 맘마 어머님이 하시겠네요, 그럼.
그 음식은요, 친척들이 와서 준비해주고, 네네네.
아, 친척들도 같이 와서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식을요?
네네네네.
어. 아니, 진짜 이 카메라로 보니까요, 얼굴에 살이 빠졌어요.
ပိန်သွားလို့ပဲ
어, 많이 아팠었나 봐요.
네.
어, 그렇게 하면은 막 손님들도 오고 음식도 해야 되니까 힘든가 봐요. 그죠?
네, 그런가 봐요.
음, 그래요.
네.
맘마씨 고생했어요.
네.
음. 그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네.
네, 하루 종일 잤어요. 그리고 이 층인가 삼 층인가.
그래요? 어,
နှစ်ရက်သုံးရက်နေတနေ့ကုန်အိပ်နေရမှာလား
네.
어, 그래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병원에 예전에 이제 몸살이 나서 왔었는데 그때 이제 응급실에 왔었어요. 응급실에 오면은 더 비싸거든요.
네네.
응급실에 와서 어, 주사 맞고 뭐 링게르 맞고 약 받고 하니까 한 십만 짜 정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외국인은 보통 이제 미얀마 사람들보다 두 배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미얀마 분들이 오셔서 응급실 오시고 뭐 그렇게 진료 받으시고 간단하게 치료 받으시고 링게르 맞으시면 한 오만 짜 정도 나오고요. 외국인이 오시게 되면 한 두 배 정도 나옵니다. 네.
네.
뭐 안내 한번 해드리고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네.
그래요. 근데 어 그러면 오늘 날씨가 더워서 어 이제 저희 그래요. 가볼게요. <laughs> 네. 와, 나무가 여기도 엄청 크네요.
병원이 엄청 커요. 뭐 한국의 웬만한 종합병원 정도 규모가 됩니다. 이 뒤로도 나가는 길이 있나 보네요.
구급대 한국 앰뷸런스인가 봐요.
아, 한국 앰뷸런스도 있었어요?
네, 구급.
어. 와, 엄청 커요 지금. 차 타고 도는데도. 자, 저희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론 시티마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시면 이 뒤편에 주차하시는 게 좋아요. 그늘지고 차도 별로 없어요. 오우, 한 대도 없네. 어, 오픈 준비하고 있다.
要
아직 가게들이 다 오픈 안 했는데요. 이 직원들이에요. 이제 오픈하기 전에 여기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어, 이제 불 켰네요. <laughs> 여기 이제 핀 같은 거 파니까 또 보려고 하나 봐요.
အဲ့ဒါ
핀이 얼마예요?
아, 다리 조금 별로 천오백.
어, 천오백 잣이에요?
이쪽에도 여성분들 많아요, 지금. 액세서리 있으니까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보이는 거죠. 왜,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자, 오늘은 만 원으로 세 명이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지, 네, 미얀마 음식 마트에서 만 원 챌린지 한번 해볼 거예요.
아,
만짜, 만짜, 만짜.
아, 네네.
네, 먹고 싶은 거 고르면 돼요.
아, 네.
삼만 짜씩 만 원이잖아요. 자, 일로 이제 가볼게요. 뭐 빵 사도 되고, 치킨 사도 되고, 뭐 아무거나 다 사도 돼요.
နှစ်ယောက် နှစ်ယောက်တစ်သောင်းပါနှစ်ယောက်တစ်သောင်း နှစ်ယောက်တစ်သောင်းစားနေတဲ့ခါပေါ့ဟာကိုပေါ့စားနေအော်သုံးတောင်းအကုန်လုံးအော်သုံးအောင်လုံးဖိုင်ပြီးအောင်စားနိုင်မလားပေါ့ ဟဲ့
ဟော ဟောအဲ့
왜 코, 코 아파요? 코? <laughs> 코.
아니야.
아니에요? 아, 근데 위에 가도 먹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그죠?
네네.
음식 팔죠? 반찬도 팔고. 위에부터 볼까요? 네.
뭐 많이
뭐야? <laughs> 초초씨, 출근해요, 지금?
아니, 왜 써있네. 아, 원래 원래 일찍 와야 하는 날이라서요.
아, 그래요? 저기 가면 메이씨도 있겠네.
매우 네, 네. 얘도 좀 이따 올 것 같아요.
그래요. 이따 놀러 갈게요. 수고해요. 가요. 와, 구름. 오늘도 비가 올 것 같은데요? 오, 이렇게 반찬도 팔아요. 어, 아직 안 나왔다. 그죠? 여기에 반찬 많이 파는데? 그죠? 밥도 저렇게 공깃밥 파는데요. 아직 안 나왔어요. 그죠? 공깃밥이 얼마죠?
아, 천백이에요.
천백 짜시에요. 한 공기.
천백 있고요. 조금 많은 거는 천팔백짜리예요.
음, 여기도 이제 즉석 코너인데요. 음식 뭐 튀김도 있고 만두도 있고 많이 파는데, 아, 이제 나오네요, 음식이. 그죠? 이런 음식들이에요. 아직 오픈 전이에요.
네, 맞아요.
그죠? 어, 그러면 밑에서 먹어야겠네요.
이제 사진 하시나요? 이쪽 같은 거는 되나 봐요. 사진 하시나요?
가볼래요? 네.
어떤 거?
오, 지금 나왔어요.
네,
오, 야채도 신선해 보인다.
어, 떡볶이 오뎅도 있고요. 네, 김밥도 있습니다. 어, 김이 한국 김이네요. 어. 이렇게 삼각김밥도 있고요. 옥수수 쪄놓은 것도 있어요. 어, 이 옥수수 하나 찐 건 얼마예요?
하나 천 배예요.
천백이에요.
네네.
ဟုတ်တယ်
새로 나오는 거인가 봐요.
아, 이게 새로 나와서 <laughs> 궁금했나봐요.
네네.
아, 이건 가평 잣 막걸리네요. 이건 한국 거 아닌데요? 막걸리가 궁금했어요?
아, 막걸리 아니고 옆에서 랭고 뭐라고 써 있으니까요. 뭐가 패키지가 예쁘잖아요.
어, 아, 알겠어요. 저는 밥 먹기 전에 우선 과일 하나 먹어볼게요. 어, 에이?
에이. 에이.
전기 나갔어요 지금. 그죠? 오, 왔다. 금방 와요, 마트 같은데. 메론 이천팔백 짜시네요. 어, 반이 이천팔백이에요. 그리고 노란 수박. 노란 수박도 한 이천팔백 짜 정도 할 것 같아요. 이거 수박 굉장히 큰 거예요. 엄마 맛이 얼굴 <gasps> 엄청 큰 겁니다, 이거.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빨간 수박. 이거는 이천오백 짜시예요.
ဟုတ်တယ်
어, 이거는 큰 수박이다, 그죠? 이건 이천구백 짜.
နှလုံးလိုက်
저는 그러면 수박을 하나 사볼게요.
네.
နှစ်ထောင့်လေးရာ
얼마예요? 세상에.
နှစ်ထောင့်ငါးရာ
이천오백이요.
네.
နေရာရွေးလေ
어떤 게 좋아 보여요?
그다음에
ရာကောင်းဆုံးမသားသားများ
까보네.
ကောင်းတယ် 네.
그죠? 오케이. 좋아.
이게 다 됐어요.
네.
이거 이거 저 엄청
오, 키위는 비싸요.
ချစ်ချစ်နဲ့ဖြစ်တယ်
수입이라. 그죠? 삼천오백 짜시야. 하나에.
백 그램인데요. 근데 이- 여기 이거는 이미 했는데요. 삼천칠백.
그쵸. 하나에 보통 한 삼천오백 짜 하는 거예요.
ဒီလက်
두리안. <laughs> 맘마 씨는 두리안 안 좋아해요. 그죠?
네.
어, 맞아.
냄새 좋아요. 해봐.
ဘာလို့လဲ
망고 진짜 엄청 커요. 봐봐요. 얼굴 옆에 대줘봐요. 망고가 얼굴만 해요. 그죠?
ဟဲ့ဟိုဒီမှာအကြီးပဲ
팔
진짜 커요. <laughs> 이거 망고, 와.
အဲ့ဒါဒီလိုပြရတယ်ပါ သူကအဲ့လိုငါစားရပါ
내 사람 조랑 막 아싸
저렇게 큰 게 삼천구백 잣이에요. 그쵸?
네, 지금 뭐, 아, 안 써, 아, 네네, 맞아요.
삼천구백 잣이죠.
상관없어.
와. 하나 먹어볼래?
살이
근데 칼이 없잖아, 그죠?
아, 네, 맞아요.
맞아.
살이 다
그래. 칼.
ကြီးတွေက
어, 망고 향이 가득해요.
망고, 이 시간에는 망고도 많고요. 망고스틴, 그리고 두리안,
람부탄, 리치.
람부탄. 네, 많이 나와요, 이 시간에.
네.
가요.